만나서 가다가 어떻게 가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누가 아, 네. <laughs> 그래서 정답 없는 분들끼리 가면 어떻게 돼요? 이제 옆으로 빠지는 거죠. 삼천보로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코브라 효과를 반드시 어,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된다? 먼저 앞서간 사람들의 경험과 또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들으면서 요 사업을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내가 똑똑하다 생각하시는 분 꼭 아시겠습니까? 어, 나 똑똑하다 손 들어보세요. 아, 난 잘났어. 난 사람 도움 필요 나 혼자 할 수 있어. 아, 겉, 겉으로 손 들지 마시고 마음속으로 손 드세요. 마음속으로 <laughs> 손 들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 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처음에 제 잘난 맛에 사업하다가 이 년, 삼 년 동안 사업을 헤맨 적이 있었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하면 될 거라 생각했거든요. 다 이 제, 제 경험담입니다, 여러분. 누구 이야기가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사업을 하다가 좀 돌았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 코브라 효과가 예, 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과유불급이라고 합니다. 과유불급. 공자의 제자들이 하는 이야기죠. 어, 자장이 생각은 안 하고 행동부터 보는 사람이고, 자하는 행동은 안 하고 계속 생각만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자장은 지나치고 자하는 미치지 못한다. 과유불급, 지나친 사람이나 모자란 사람이 결국은 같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애터미 사업은 어, 과유불급의 진리라고 하는데, 너무 신중하거나 우유부단한 사람들, 시간 지연 너무 하는 사람들은 성공이 지연하고, 너무 성급한 사람들은 문제를 야기한다는 거죠. 그렇죠. 아, 애터미 사업을 내가 알아보고 있어. 지금 십 년째 알아보고 있어. <laughs> 이런 분 계세요. 그죠? 그러면 그 알아보는 시간에 그냥 빨리 사업하는 게 맞는데 십 년째 알아본다. 말도 안 되죠. 또 애터미 보는 순간 즉시 나는 뭐 직장을 다 때려치우고 난 바로 성공할 거야. 올해 내 나는 일 년 만에 임페리얼 갈 거야. 이런 거 애터미 없습니다. 알겠죠? 그렇게 성급해서도 안 되고요. 너무 우유부단해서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극단적인 경험주의를 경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극단적인 경험은 의사결정을 너무나 지연시키죠. 지구의 중력을 하기 위해서 십만 번 투구, 그럴 필요 없죠. 포변 추출이 이제 통계적 유의성이라고 합니다. 자, 이 보면 우리가 그 지금 지난 선거도 있고 이번에 선거 있지만 선거를 조사하고 이 여론조사할 때 보통 표본조사 몇 명 정도 하던가요? 아시는 분?
천 명.
맞습니다. 고동환 사장님 감사합니다. 천이십사 명, 천육십팔 명, 천백 명, 천 명 언저리에서 합니다. 그러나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몇 프로라 그래요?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합니다. 그죠? 물론 이게 구십오 퍼센트는 정확하고 오 퍼센트는 부정확할 수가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 천 명 조사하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우리가 어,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확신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 오천만 명, 아, 물론 선거 투표자는 뭐 한 이천만 명 정도, 이천오백만 명 정도 되니까 어, 이천오백만 명 전체를 다 조사하면 뭐 어떻게 될까요? 아주 정확하겠죠. 백 퍼센트 정, 아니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정확하겠죠. 근데 왜 구십오 퍼센트만 하느냐 이거지. 왜 그러냐? 전체 다 하면 어떻게 돼요? 시간과 비용 감당이 될까요? 안 될까요? 감당이 안 됩니다. 그죠? 어마어마한 시간과 어마어마한 인력이 투자되어서 백 퍼센트 할 수 있지만 굳이 오 퍼센트를 더 정확하게 하려고, 더 확실하려고 어마어마한 시간과 어마어마한 어, 노력을 들일 필요가 있을까요? 없다는 거죠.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돼도 한 천여 명만 조사해도 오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면 충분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신중하면 뭐가 돼요? 과잉 신중이 되고 극단적 경험주의가 되면서 뭘 한다? 타이밍을 놓친다는 거죠. 비즈니스에서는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정확성보다 더 중요한 게 타이밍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맞아.
정말 많은 비즈니스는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맨날 보면 어떤 사람들이 사업 못하느냐. 아, 이번에 저기 옛날에 그런 거 있죠. 노래방이 된다더라. 앞에 노래방 다니는데 나중에 뒤, 끝물에 나온 사람들. 뭐 피씨방이 된다더라. 끝물에 나온 사람들. 닭강정이 된다더라. 처음에 한 사람들은 항상 돈이 벌어요. 근데 뒤에 나온 사람들 어떻게 돼요? 돈을 못 법니다. 그렇죠? 왜? 뭐가 중요하다? 타이밍이 중요한 거거든. 이걸 다 알아보고 있다가 타이밍 놓쳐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애터미 사업도 마찬가지일 수가 있습니다. 빨리빨리 이제 글로벌 가고 할 때 초창기에 빨리빨리 한 사람들은 벌써 이제 임페리얼 가고 있는데 나 이제 십 년 알아보다가 이제, 이제 에이전트 시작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런 비즈니스에서는 너무 신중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어디냐? 결정적 증거인데 이제 다수의 성공자가 발생하는데 요때 이성현 박사님 강의할 때는 일억 원 이상이 백이십 명이었습니다. 요때가 이제 한 구십사 년, 구십오 년도, 구십육 년도쯤 될 것 같아요. 구십오, 육 년도, 아, 구십, 죄송합니다. 구십이 아니라 이천오 년, 이천오 년도, 이천육 년도. 자, 제가 채, 최근 데이터, 작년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 작년 데이터 보니까 이게 공정거래위원회 가서 보면 한국에서 애터미 수당 지급액 일억 이상을 받는 사람이 몇 명인가요?
사백이십.
백이십 명이 아니라 사백이십육 명입니다. 요 안에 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배지, 요게 이제 일억 이상 받는다 배지거든요. 여기에 애터미 리더스 클럽 연봉 일억 이상. 요거 이제 요거 받는 사람. 제가 이제 사백이십육 명 중에 한 사람이 제입니다. 자, 이게 애터미 글로벌까지 다 포함하면 구백이십 코드 정도 됩니다. 구백이십 코드.
그 다음에 오천만 원에서 일억까지가 오백구십육 명, 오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버는 사람이 구백삼 명, 삼천에서 이천만 원 버는 사람이 천백오 명. 그럼 대충 이천, 삼천 명 정도, 애터미에서 삼천 명 정도가 연봉 이천 이상 정도 되고 있는 겁니다. 삼천 명이면 적은 숫자 아니죠? 그죠? 삼천 명 이상이 월 이백 이상 벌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곧 이백이 되어가는 사람들, 천에서 이천만 원, 어, 이천 명, 어, 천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삼천사백 명. 요까지는 이제 사업자를 보고 이제 오백만 원에서 백만 원 초기 사업자 이만 삼천 명, 그 다음에 백만 원에서 오십만 원, 요건 소비자에 불과 한 이만 명 남짓, 오십만 원에서 영원, 뭐 이게 삼십사만 명, 이건 소비자입니다. 여기는 소비자. 그렇죠? 소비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데이터가 이 어디서 볼 수 있다? 공정거래위원회 가서 이 정보를 확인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폰서한테 물어보시면 정확하게 자세히 가르쳐 줄 겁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엘빈 토플러가 이야기하죠. 지식 정보화 시대의 특징은 어떻게 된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고 빠른 자가 살아남는다. 이 정보가 계속 이 옛날 정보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빨리빨리 변하는 시대에서 빠른 자가 살아남는다는 겁니다. 그렇죠. 어, 계속적으로 지식 정보가 폭발적으로 늘어가는 이때 어, 자기의 필요한 지식과 정보를 빨리 획득해서 그것을 자기 비즈니스에 어떻게 접목을 시키느냐가 오히려 이 살고 죽는 것이 결정이 난다는 겁니다. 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중용입니다. 요거 다 해보셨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용기, 전략, 용서, 자부심, 주관, 신중, 관대, 절제 다 좋은 말인데 이것이 부족하거나 이것이 넘쳐나면 아주 안 좋은 말들이 되는 거 보시죠? 그죠? 용기도 용기가 너무 없으면 비겁하고 용기가 너무 많으면 만용이 되는 겁니다. 전략 좋은 겁니다. 전략이 너무 이제 없으면 낭비가 되고 전략을 너무 심하면 인색한 것이 되죠. 용서란 말 좋습니다. 용서가 너무 없으면 너무 잔인한 사람이 되고 용서가 너무 많으면 원칙이 없어 버려요. 그렇죠? 그렇죠? 자부심도 좋습니다. 자부심이 없으면 너무 비굴해. 자부심이 너무 세면 어떻게 교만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된다? 이 중용을 찾아내야 된다. 그 양극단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람이 중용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롤로메이가 이제 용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용, 어떻게 정리했느냐? 용기란 절망 속에서도 전진할 수 있는 능력, 생존 발전의 조건입니다. 와, 어때요? 절망 속에서 용기 낸다는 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차라리 그냥 좌절해버리고 싶지. 아, 포기하고 싶지. 다시 거기서 한 걸음 앞으로 나간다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사실 애터미는 어, 누구 한 사람의 용기에서 시작됐나요? 박한길 회장님의 한 사람의 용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아이엠코리아 닷컴이라는 인터넷 쇼핑몰을 오픈했는데 너무 빨리 오픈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쇼핑, 인터넷 쇼핑몰 오픈했는데 쇼핑의 주체자가 주로 우리 주부들인데 이 주부들이 그 당시에 주부들, 지금 구십구 년도면 여, 여러분들의 부모님 세대 많이 있으시죠, 여기에. 그런 분들이 과연 그 당시에 인터넷 쇼핑몰을 할 수 있었을까요? 어려웠겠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빨리 오픈하니까, 예, 너무 앞서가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에 어, 투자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망해버린 거죠. 그때 비슷한 때에 시작했던 게 미국의 아마존, 중국의 알리바바가 비슷한 때 시작했는데 거기들은 다 투자를 받았습니다. 알리바바는 어, 중국의 알리바바는 일본의 손정의 소프트뱅크에서 투자를 받았는데 박한길 회장이 아이엠코리아에서 아무도 투자를 못 받아내가지고 결국 망해버린 거죠. 너무 앞서가면서. 자, 그래서 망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어, 지하방에 들어가고 그 차 좋은 거 다 날리고 집 좋은 거 다 날리고 나중에 건강까지 악화돼서 정말 시리와 자연에 빠져있을 때 어떻게 다시 애터미 해모, 헤모힘을 만나게 되었고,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아, 정말 희망이 없었을 때 그때 유일한 희망은 뭐라고요? 희망을 갖는 것이다. 그러면서 다시 그 희망을 갖는 것에도 뭐가 필요할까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왜? 희망을 가졌다가 또다시 실패하면 너무 아프잖아요. 내가 다시 희망을 가졌는데 또 희망을 가져도 또 실패하면 너무 힘드니까 아예 희망을 안 가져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다시 그때 희망이 없을 때 다시 또 희망을 가지는 용기를 낸 겁니다. 그래서 절망 속에서도 다시 앞으로 나아가서 전진할 수 있는 이 힘, 이게 바로 용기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용기에 대해서 이제 종류를 이야기합니다. 또 용기에 이제 네 가지 용기를 이야기하는데, 육체적 용기, 도덕적 용기, 사회적 용기, 창조적 용기, 요 네 가지 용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롤로메이가. 자, 육체적 용기는 고난의 인내, 육체적 위험을 감수, 극복하는 거죠. 애터미 사업에서 육체적 용기는 뭡니까? 어, 더울 때, 추울 때 나가서 사람들 만나고, 그죠? 제품 들고 다니면서 소개해주고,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시스템에 참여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육체적 용기가 되겠습니다. 도덕적 용기, 경제, 사회적, 육체적 불, 어, 불이익에도 불구하고 정의의 실현. 애터미에서는 우리가 이제 어, 도덕적 용기가 뭐가 있을까요? 어떤 사람 다단계 이거 불법 아니야? 아니야, 이건 정말 합법적이다. 이렇게 하는 차원에서 볼 때 이제 도덕적 용기가 되고, 스폰서가 야 이거 빨리 돈 벌어야 돼 그러면서 야 이거 뭐 베팅을 하자. 그럴 때 내가 아니야, 애터미는 소비자 중심으로 한 명 한 명 쌓아가야 되고, 물론 속도도 중요하지만 무리한 속도, 과, 과, 빠른 속도를 내면 무너진다. 이럴 때 이제 나는 그것을 동의하지 않는다는 이 도덕적 용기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사회적 용기, 역시 이제 사람들 만나서 안 해본 일을 하는 거죠. 평소에 내가 아쉽지 않게 살다가 애터미 하면서 처음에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소개하고 하려면 내가 좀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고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어떻게? 이게 내, 내 미래를 생각하고 내 꿈을 생각하면서 이것을 극복해 나가는 거죠. 남들이 뭐라 하든 말든 몰라서 그런 거다 생각하고 그들에게 적극하고 어, 정, 적극적인 관계를 가지면서 내가 이 애터미 하는 것에서 제품도 소개하고 이 애터미도 알려주고 이러면서 이때 이제 사회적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 창조적 용기. 신사회건설 혁신 신패러다임인데 애터미 사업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창조적 용기가 많이 필요합니다. 왜? 애터미 사업이 기존 사업 모델하고 좀 다릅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이 알아가려면 끊임없이 변화되는 시대에 옛날 것을 어, 답습하면 안 되고 끊임없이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내면서 적극적으로 따라갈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이것이 롤로메이가 이제 쫙 정의를 한 거죠. 육체적 용기, 도덕 용기, 사회적 용기, 창조적 용기. 특히 애터미 초창기에는 육체적 용기와 사회적 용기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도덕적 용기라든지 특히 이제 리더가 되었을 때는 창조적 용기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애터미에도 이런 용기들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용기를 하고 이제 열, 용기와 열정이라고 했잖아요. 이 열정 부분은 뭐가 필요하냐면 이 열정이 어디서 나오는가? 이 간절함에서 나온다. 이 간절함은 어디서 나오는가? 주로 이제 주변에 이 사랑하는 사람들, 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 함께 잘 살고 싶고 할 때 그 간절함이 나오는 거죠. 내 자녀들은 정말 어, 나 같은 사람보다 더 나은 삶을 제공해 주고 싶다. 내 우리 부모님 노후를 내가 책임져 주고 싶다. 아니면 내 남편, 내 아내, 아니면 내 가족들, 이 형제 자매들, 이 사람들을 정말 저렇게 사는 것이 희망이 없게 살고 이렇게 너무 힘들게 사는데 한 사람이 성공하면 이 집안을 일으킬 수 있잖아요. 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성공해야겠다는 간절함, 이 간절함에서 뭐가 나올까요? 열정이 나온다는 거죠. 그 열정에서 이제 불광불구 미치면 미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열정이 나오면서 몰입이 이루어지고 이 몰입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뭔가 하나의 이 성공을 이뤄내는 과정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애터미 사업의 성공을 위한 네 가지 do가 있습니다. 자, 너무너무 주저하지 마라. 애터미는 벌써 증거가 충분하다. 그죠? 애터미는 이제 이조 매출이고 글로벌 이십삼 개국에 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성공자들이 구백 명, 전 세계 글로벌로 구백 명이 넘게 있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증거가 됐으면 어떻게 한다? 특히 제품들이 좋고 피해주는 것이 아니고, 어, 마케팅 플랜에서도 누구한테도 피해주는 게 아니다. 그 정도까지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즉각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에 어떻게 해야 된다? 코브라 효과를 하지 않게 하면 혼자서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 재심합력을 해라. 코브라 효과를 어, 피하는 방법입니다. 재심합력. 그 다음에 어떻게? 간절한 마음으로 열정을 가지고 해라. 주변, 그래서 우리가 인생 시나리오를 씁니다. 인생 시나리오에서 꿈과 목표, 내 가족을 위해서 잘 살고 사랑하며 공헌하는 삶. 이, 이것을 위해서 이 정말 간절함이 나오면서 인생 시나리오를 쓰게 되고요. 그리고 어떻게? 꿈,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영혼을 소중히고 생각을 격려하고, 그 다음 어떻게 한다? 믿음에 굳게 서라 이거죠. 된다는 확신에 굳게 서면 절대 포기하지 않게 되고 결국 포기하지 않으면 되게 되는 게 애터미 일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 믿는 거, 된다고 하는 사람은 되고요. 안 된다고 믿는 사람은 안 되게 돼 있는 게 애터미 사업의 노하우라면 노하우입니다. 공식입니다. 공식. 생각을 해보세요. 자, 된다는 사람은 확신과 열정이 있어요. 자, 안 된다는 사람은 어떻게 확신도 없고 열정이 없어요. 자, 애터미 사업은 처음에 소비자 만드는 까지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에서 사업자 만드는 건 쉽지가 않아요. 근데 사업자를 만들 때 내가 저 사람 보았을 때 저 사람하고 같이 사업을 해야 되는데 저 사람이 항상 이렇게 열정도 없어. 어, 맨날 이렇게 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이런 사람하고 같이 사업하고 싶을까요? 안 하고 싶을까요? 안 하고 싶죠. 그렇게가 그런 사람들 사람이 안 붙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믿음대로 돼. 근데 저 보십시오. 제 열정 있어 보입니까? 안 있어 보입니까?
저도요.
있습니다, 저. 그쵸? 제가 이 열정을 가지고 사업을 해서 이 열정의 결과로 제가 지금 이렇게 리더스 클럽 연봉 일억 이상의 클럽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왜? 저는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애터미가 안 된다고 제가 생각을 안 해봤어요. 무조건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 계속 열정하고 중간에 물론 시행착오를 있어가지고 오르락 내리락은 했지만 그것은 애터미가 잘못된 것이 아니고 내가 방법을 잘못 찾아서 된 거니까 나만 바꾸면 되는 거야. 그러면서 또 나를 바꾸고 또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열정을 가지고 믿음에 굳게 서서 앞으로 나아갔더니 어떻게 됐어요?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겁니다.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자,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애터미는 네 가지 do가 필요합니다. 알겠죠? 증거가 충분하니까 어떻게? Do it now. 그렇죠? 그 다음에 코브라 효과 빠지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Do together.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해서 간절하게 열정을 가지고 do ardently. 마지막에 어떻게? 믿음에 굳게 서서 절대 포기하지 마라. 불광불급 되면 된다. 그 믿음에 서서 어떻게 한다? 어, do not give up. Never give up. Do not give up. 요 네 가지를 do를 하시게 되면 애터미는 된다 안 된다?
됩니다. 됩니다. 되게 돼 있습니다. 어, 제가 했으니까요. 제가 증거가, 경험과 증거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애터미 성공, 사업의 성공의 네 가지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코브라 효과가 나타나기 전은 어, 연합 비즈니스하고 모든 사람의 의견을 들으면서 애터미 사업은 코브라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 자, 피피피, pump priming policy, 유수 정책처럼 물이 빠져버린 내 삶에 자신의 노력과 시간이라는 마중물, 애터미라는 이 하드웨어 시스템, 펌프가 있습니다. 그죠? 이 펌프 시스템이 있습니다. 제품이 있습니다. 마케팅 플랜이 있습니다. 모든 글로벌 애터미가 다 해놨습니다. 하드웨어는 다 해놨습니다. 뭐만 하면 되나요? 여러분들은 시간, 그 다음에 노력, 이 마중물을 부으셔서 열심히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물이 나오기 시작하고, 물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어느 오토 판매사까지 가게 되면 계속 나오는 거죠. 여기 나왔습니다. 오토 판매사. 그래서 이 오토 판매사가 되면 드디어 여러분이 무슨 소득? 시스템 소득, 연금성 소득을 가지게 되고, 이것이 어디까지 간다? 삼 대까지 상속이 되는 어마어마한 빅 비즈니스를 여러분 애터미 통해서 이루시게 될 것입니다. 네, 이게 이제 오늘 용기 열정 강의를 끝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 강의 한번 다 들어보셨고 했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열정을 가지시면서 이 애터미 사업을 꼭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열정을 가지십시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성범 본부장님. 박성범 본부장님은 이 시간에도 전혀 피곤하지 않으시는 기색인 거 맞죠? <laughs> 정말 용기와 아니, 열정이 가득하신 그런 어조와 그 강의를 해주셔서 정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본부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본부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